안녕하세요. 긍정확언으로 바뀌는 삶의 최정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칠일 월요일이고요. 긍정확언 이백십구 일차입니다. 계속해서 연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역시 아이들은 본가에 맡기고 제 업무를 좀 봤고요. 지금 오후 늦은 시간인데 조깅을 하고 긍정확언 외치고 아이들을 데리러 갈 예정입니다. 오늘 좀 기억에 남는 것은 오라니아라는 나라입니다. 오라니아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있는 나라로서 어떻게 보면 자치하는 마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백인들이 세운 마을이고요. 남아공이 워낙 치안이 안 좋다 보니까 특히 수도인 요하네스버그의 경우에는 낮에 길 가는 것도 조심해야 되고 특히 밤에는 혼자 절대 다녀서는 안 됩니다. 뭐 혼자 다니는 사람을 다섯 명씩 떼를 지어서 강도 행각을 벌이기도 하고 그런 것을 해도 전혀 사람들이 뭐 눈 깜짝하지 않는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그런 나라에 있다면 당연히 치안이 보장되는 자기만의 구역에 살고 싶어 하는 것은 당연할 것 같습니다. 백인들이 흑인들과 차별화되어 살겠다 하는 게 특권의식 때문이 아니라 치안이라면 충분히 이해를 하겠다는 거죠. 그게 바로 오라니아의 건국 이념인 것 같고 실제 나라라고는 주장하고 있고 자기들이 화폐도 발행을 하고는 있지만 그냥 한 마을에서 하는 이벤트성 같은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뭐 궁극적으로는 정말 독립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나라가 있다는 거, 그거 참 불행한 것 같습니다. 미국도 샌프란시스코, 로스앤젤레스 뭐 강도를 조심해야 될 구역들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고 마약 이런 것들은 뭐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 트럼프 시대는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미국도 이런데 뭐 못 사는 나라, 가난한 나라들, 특히 치안이 불안한 나라들은 정말 이런 자구책 말고는 해결책이 없는지 안타까울 뿐입니다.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그런 수준은 아니지만 향후 계속해서 어, 지디피가 내려가고 지금처럼 뭐 삼성이 이렇게 헤매고 있고 우리나라를 지탱해왔던 산업들이 쇠퇴하면서 앞으로 먹거리들이 자꾸 사라지면 또 특히 노년층이 늘어나서 더 이상 삶의 원동력이 될 만한 것이 없어진다 했을 때 우리도 저런 위험한 상황에 놓이지 않을까 하는 불안한 마음도 있습니다. 물론 하늘이 무너질 걱정일 수도 있겠지만요. 왜 우리 지금 전 지구상에서 일어나는 일에 우리도 자유롭지 않다는 거. 그래서 지금 현재를 감사하고 앞으로도 이런 어, 평안한 삶을 꾸준히 살 수 있는 그런 정치 지형, 경제 지형을 유지해가는데 보탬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긍정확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꾸준한 달리기로 체력을 키워 하프 마라톤을 두 시간 안에 완주했다. 나는 매일 영어를 듣고 자막 없이 미국 영화를 백 퍼센트 이해하며 보게 되었다. 나는 금융투자를 시작하여 자산을 불릴 수 있게 되었다. 나는 매일 긍정확언을 외치고 유튜브에 업로드하여 나와 함께 세상을 이롭게 바꾼 천 명의 동료가 생겼다. 나는 내가 가진 경험과 지혜를 책으로 출간하여 종합주간 베스트에 이름 올리는 작가가 되었다. 나는 경영 관련 도서를 꾸준히 읽고 상담하고 강의하였더니 방송국에서 먼저 찾는 국내 최고의 경영지도사가 되었다. 나는 모교의 초청을 받아 졸업식사하는 자랑스러운 동문이 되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일 년 안에 전부 이루었다. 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